4번도 풀어볼게. 지금 이거는 특별히 뭐 계산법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쭉 해석해 나가면 끝인 것 같아. 한번 풀어보자. 일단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한번 봐보자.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최대값만 갖고 최소값이 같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 끝에 0값이 f가 0일 때 최소값을 가질 때 최소값을 갖지 않겠지. 왜냐면 부등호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정확한 값을 갖지 않잖아. 그치? 그치? 이게 약간 극한 개념에서 값을 f가 0일 때 최소값이면 이게 0이 계속 가까워지지 0은 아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a의 이 값이 0이 될 때 최소값을 가질 때 최소값을 갖지 않을 거야. 한번 봐보자. 그러면 지금 a가 1보다 클 때랑 a가 0하고 1 사이일 때 이때 생각을 해야 될 텐데 a가 1보다 클 때는 위 지수가 최대값일 때 최대값을 갖고 최소값일 때 최소값을 가질 거야. 그리고 0하고 1 사이일 때는 지수가 최대값일 때 최소값을 갖고 최대값일 때 최소값을 가질 거야. 그럼 봐보자 한번. 이 지수를 지금 x의 범위가 0에서 a까지니까 지금 밑과 이 x의 범위가 연동되네. 그치? 그러니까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1이 a 값의 범위도 결정하고 a의 범위가 그 다음에 밑의 범위도 결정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지금 일단 지수의 식이 변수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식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됐는지 위로 볼록이겠지? 이렇게 되겠지. 얘만 보면 최대값이 3, 마이너스 2. 그치? 위로 이렇게 볼록일 거고 여기에 이제 a 범위가 포함되니까 a 범위를 설정해주면 밑의 범위도 자연스럽게 결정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서 해석하면 되겠지. X는 3이고 그때 최대값이 마이너스 2 정해놓고 그 다음에 x는 3 좌우 대칭이니까 여기가 이 값이 될 거고 함수 정의역이 여긴 4값, 여기는 1, 여기는 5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이 지점은 0, 여기는 6이 되겠지. 그치. 여기는 구멍이 뻥 뚫렸고, 그때 일단 밑이 0하고 1 사이를 봐줘야 되니까 만약에 a가 0하고 1 사이에 있다고 봐볼게. 0하고 1 사이에. 그러면 a가 x의 범위에 포함되는 거니까 지금 최소값은 0. 그치만 최소값을 못 갖지. 그리고 a가 여기 사이에 있으니까 a는 등호가 포함되니까 여기 있다고 치면 여기 지금 여기서 이 함수는 a일 때 최대값만 갖잖아. 그치? 근데 밑이 0하고 1 사이니까 최대값일 때 최소값을 가지니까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fx는 최소값만 갖고 f가 0일 때 최대값을 갖는데 f가 0일 때는 부등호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최대값을 갖지 않겠지. 그래서 a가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는 최소값만 갖기 때문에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. 그래서 a는 0하고 1 사이는 아닐 거란 말이지. 그리고 그러면 a가 1보다 클 때, a가 1보다 클 때 이렇게 올라가지. 그리고 만약에 a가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고 쳐볼게. 즉 a가 1보다 크고 3보다 작을 때, 그때 a의 이거는 얘가 최대값을 가질 때 a가 최대값을 가질 거고 최소값을 가질 때 최소값을 갖겠잖아. 그치? 그러면 여기서 a 값이 최대값이 되겠지? 3은 아니지만 여기 어딘가에 있으니까 최소값은 0이니까 0이 부등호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최소값은 갖지 않겠지. 그치? 이 범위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고, 그 다음에 a가 3보다 a가 3과 같거나 3보다 크고, 그 다음에 지금 f0이 최소값이잖아. 근데 6, a가 6이면 최소값을 가지니까 밑도 1보다 크고 최소값도 가지니까 최소값을 갖겠지. 그래서 a는 6이 되면 안 되겠지. 그치? 이렇게 요 범위 때만, 요 범위 때 3일 때 최대값을 갖고 A가 여기 이런 범위니까 최소값은 0이잖아. 0이 부등호가 안 들어가니까 최소값을 갖지 않겠지. 그치? A도 6도 아니니까 최소값을 갖지 않겠지? 그 6 넘어가면 6일 때 최소값을 가져버리거나 A일 때 최소값을 가지니까 최소값이 생기잖아. 그리고 A가 1보다 크니까 지수의 최소값이 있으니까 최소값을 갖잖아. 그러니까 딱 6까지. 6은 안 되겠지. 포함하지 않고. 딱 범위는 여기까지는. 그치? 1에서 6까지. 이때 A는 최소값을 갖지 않고 최대값만 갖겠지. 한번 이렇게 나눠서 차분히 해봐. 무슨 말인지 알겠지?